우선 배우의 상태를 정말 많이 생각해 주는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작품 외국 친구들이랑 많이 해봤는데 무섭기만 한 친구들도 있었고 그 무서움 때문에 저희 안에 있는 그 연기적인 부분이나 무엇이 잘 끌어내지지 않을 때가 더 많았어요. 이렇게 다 이게 뭐라 그러지, 닥쳐서 그런 게 나오고 정말 중간에 서로 얘기하면서 그렇게 안 됐던 적이 많은데 우리 제인 같은 안무, 우리 제인 같은 경우는 너무 보시다시피 너무 사랑스럽고 저희에게 좀 <laughs> 무섭게는 아니지만 좀 힘들게 시키긴 하지만 그게 다 저희를 위한 거고 또 저희의 체력을 위한 거라서 저희는 다 순응하고 너무 즐겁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싫은 소리 하나 안 내고 안무할 때도 너무 하나하나 열심히 가르쳐줘서 그게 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예.
그렇군요. 아, 정말.
그리고 <laughs> 네, 우리 연출님은 <laughs> 또 이분도 너무 사랑스러워요.
어. 음?
우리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사실 외국에서 거의 없는 트리플이잖아요. 저희는 3명씩 그리고 남자분들도 2분이고 해서 너무너무 힘들 거예요. 예. 왜냐면 같은 말을 3번이나 해야 되니까요.
아,
그것도 예, 할 게 많은데 그래서 항상 너무 미안하고 너무 고맙게 느끼고 있고 그런데도 앞에서 정말 저희한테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또 우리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끌어내려고 하는 것들이 정말 연출적인 자질이 참 크신 분이라고 생각해요.
아,
네.
그렇군요. 아, 외국에는 이렇게 트리플 같은 경우가 별로 없군요.
네.
예. 제 깐에는 열심히 준비해서 기자님들에게 이제 대신 질문을 좀 드렸는데, 기자님들의 질문을 좀 받는 시간을.